안녕하세요. 피부관리마스터 빛나입니다. 노화에 있어서 화장품은 아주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단 한순간도 놓칠 수는 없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에 한두 번 꼭 세안을 하시고 나서 화장품을 발라주실 텐데, 화장품을 바르면서 관리실을 다녀온 효과까지 보는 비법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항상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많이 사용하는 만큼 어떻게 쓰는지, 어, 뭐부터 발라야 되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많이 찾아보기도 하셨을 텐데, 제가 영상을 좀 참고해 봤더니 뭐 그냥 묽은 입자부터 순서대로 발라라, 뭐 흡수시켜준 다음에 발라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광범위하게 많이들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보통 스파나 에스테틱 샵에 가면 프로페셔널 제품이라고 해서 관리하는 사람들만 쓸 수 있는 전문 제품이 따로 있는데, 그런 제품들도 뭐 타입이라든지 뭐 사용하는 부위에 맞는 방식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손 동작이라든지 방향을 보여드릴 거고요. 화장품 회사 마케팅에 속지 않는 방법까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타입의 제품 유형들이 있는데, 오늘은 저는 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세럼, 크림, 그리고 오일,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토너는 사실 사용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물의 속성 때문인데요. 물의 속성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조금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순서는 세안하신 후에 립이랑 아이 먼저, 그리고 광대 라인 리프팅, 그리고 이마 리프팅, 그리고 마지막으로 턱선이랑 목선까지 예쁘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품을 사용하면서 이런 작은 습관들이 하나하나 쌓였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향후 동안 효과를 볼 수 있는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그 전에 여러분, 스킨, 아이크림, 뭐 세럼, 오일, 크림, 영양크림, 팩 뭐 이런 순서대로 보통은 알고 계실 텐데, 이 단계들은 모두 거쳐야 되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뭐 이 많은 제품을 사용해야 한다? 절대 아닙니다. 아이랑 립 제품 같은 경우에도 따로 사용하실 필요가 없어요. 립 아이는 피부 중에 가장 얇은 피부를 가지고 있고 가장 얇은 표피를 가지고 있는데, 세안을 하고 났을 때 공기와 마찰이 되면서 가장 먼저 노출이 되는 부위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화장품을 발라주는 우선 처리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손가락 중에 가장 힘이 약한 손가락을 사용해주면 되는데, 저는 네 번째 손가락이 가장 힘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네 번째 손가락으로 제품을 발라요. 눈이랑 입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즘에 또 여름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화이트닝 세럼을 오늘 사용할 건데요. 요렇게 생겼고 요 정도 바르실 때에도 이렇게 점점점점 뭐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뭐 펴, 피는 동작? 이런 것들도 사실 피부를 늘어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점점점 발라주시고 톡톡톡톡만 해주셔도 눈가에 흡수가 굉장히 잘 되거든요. 어느 정도 발라줬다면 네, 약지를 사용했어요. 눈꼬리 끝에서 눈썹 위로 직선 방향으로 올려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 눈썹의 근육이 이만큼이라고 보고요. 이 상태에서 올려주기만 할 건데 저 지금 엄청 약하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좀 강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그냥 이렇게 눈썹을 쭉쭉쭉 올려주시면 되는 건데 눈 두덩이, 눈꺼풀이 조금 무거워 있는 부분까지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크림이라든지 아이 제품을 사용을 할 때는 이렇게 두 가지 동작 해주시면은 눈이 맑아지고 또 선명해지고 눈이 확 떠지는 그런 효과까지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저도 이쪽 눈만 좀 선명해진 효과가 있거든요. 한 번 더 조금만 제품을 묻혀주신 다음에 립 쪽을 할 건데 요즘에는 입꼬리 성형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여기를 터서 좀 웃는 상을 만드는 효과를 보는데요. 입 안쪽에 있는 입술 근육을 경직된 부분을 풀어주고 수분력을 주다 보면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예쁘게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도 항상 립 메이크업 하니까 건조하기 때문에 두들겨서 우선 수분감을 주고 나서 아랫입술부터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윗입술도 이렇게. 자, 다음은 얼굴에 가장 큰 효과를 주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을 하는 세럼이라는 화장품인데요. 이 세럼 같은 경우에는 입자가 좀 작아서 경피 흡수를 도우면서도 기술력이 들어갔고 또 고농축 이런 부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용량이 작고 굉장히 고가의 화장품 종류의 하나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세럼이라고 하는 것들은 손에서 얼굴에 발라질 때 손바닥에 다 묻지 않도록, 이 손에 있는 피부가 제품을 먹지 않도록 손끝만 사용을 해서 얼굴 전체에 발라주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그래서 막 흡수가 안 된다고 막 이렇게 엄청 막 얼굴을 막 때리시고 이러시는데 근육 결이라든지 림프 방향대로 제품을 발라주면 엄청나게 흡수력이 좋아지거든요, 여러분들.
또 아로마의 효과가 있는 것들은 저는 아로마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유가 화장품을 바르면서 그 향이 코로 전달이 되면 바로 뇌까지 이어지는 즉각적인 효과가 아로마 효과예요. 비비야 제품들은 거의 모두 다 아로마 향이 들어가 있어서 사용할 때 또 두 배의 효과, 효과를 더 boosting 해주기 때문에 사용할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세럼은 요 정도만 발라줄 건데 손끝에만 살짝 펴발라주시고 나서 이렇게 피부 결을 따라서 발라줄 건데요. 지금 저는 살살살살 피부 위쪽에 제품을 얹은 후에 볼 아래쪽을 리프팅 해줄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쪽에 근육을 따라서 위쪽으로 다섯 번만 올려주겠습니다. 저희가 평상시에는 중력을 받으면서 있기 때문에 보니까 여기 이쪽 볼 부분을 막 이렇게 거의 세럼을 바를 때 이렇게 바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도 뭐 이런 식으로 먼저 스킨케어를 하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한, 하는 거를 봤는데 절대 그렇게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위쪽으로 올려주셨다면 지금 리프팅된 볼을 한 번 더 이마 쪽으로 리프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광대 라인을 잡아서 이마를 쭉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거의 지금 텐션이 좀 많이 올라간 기분이 드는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광대 쭉 잡아서 이렇게 이마가 쭈그러들 때까지 피부를 좀 펴주는 거예요. 위쪽으로 쭉쭉쭉쭉. 여러분, 이제 마무리 크림 마지막 단계예요. 크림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지금 이전에 이미 뭐 눈가나 입가, 볼 쪽까지 해서 리프팅 동작을 다 해주었기 때문에 근육의 상태가 어느 정도 말랑말랑해진 상태이고 그 안에 혈액순환이 좀 촉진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마 리프팅을 보여드릴 건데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좀 피부를 회복시켜주고 재생시켜줄 수 있는 재생 크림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마에 있는 피부는 다른 데보다 조금 두꺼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크림 같은 경우에는 좀, 좀 펴발라줘야 되기 때문에 손끝을 사용해서 이렇게 찍어주시고 나서 두들기면서 약간 화장품들을 펴발라주시는 게 좋으세요. 손으로 직접 만지는 것보다 아까 발랐던 눈가나 립 쪽까지 전부 흡수를 시켜주시고 어느 정도 좀 두들겨 주셨다면 약간 살짝씩만 펴발라주시고, 이마 보니까 이마는 근육이 안쪽에 이렇게 세로로 생겼는데 이렇게들 많이 바르시더라고요. 저는 위쪽 헤어라인 방향으로 리프팅을 해줄 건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쭉쭉쭉쭉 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눈썹 이 경계선을 중심으로 위쪽으로 헤어라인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헤어라인을 위쪽으로 좀 올려주시고 조금 미끄덕거리는 거 남았거나 하신다면 턱선하고 목선을 예쁘게 만들어 줄 건데요. 턱선은 지금 손 여기서부터 잡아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턱선하고 목선까지 예뻐지는 동작이고요. 반대편 동일하게 쭉 내려주실 건데 아셔야 되는 거는 턱뼈를 중심으로 해서 어, 턱 위쪽은 위쪽으로, 턱뼈 아래는 아래쪽으로 방향이 이렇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바르실 때 좀 구분을 하셔서 여기 위쪽은 위로 올려주시고 요 아래쪽은 아래쪽으로 내려주시는 게 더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기초 제품을 바르는 동작들은 끝났는데 어, 만약에 내가 조금 많이 건조하다, 그래서 발랐는데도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든다, 요즘에 많이 건조했었다 하시면 이 위쪽에 마무리로 오일을 발라주면 됩니다. 저는 정상 피부이기 때문에 천연 오일을 사용할 건데 오일은 점점점, 점점점점, 점점점점 어느 정도 영향을 주시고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면 돼요. 입술, 눈가. 오일이나 선크림 같은 제품들은 약간 오일리해서 눈에, 눈가 쪽 할 때에는 좀 조심해서 바깥쪽으로만 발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으세요. 영양분을 가둬두는 작업인 거기 때문에 건조해서 생기는 잔주름들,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피부가 계속해서 처지는 원인은 계속되는 마찰, 그리고 중력에 의해서 좀 처지기 때문에 평소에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조금씩이라도 관리를 해준다면 정말 향후 오 년, 향후 칠, 팔 년, 십 년을 봤을 때 남들과는 다른 얼굴 라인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기능적인 제품들, 성분이 좋으면서도 피부에 효과를 줄 수 있는 화장품들을 림프 방향대로 근육 결대로 또 발라주신다면 효과는 두 배 이상 볼 수 있겠습니다. 화장품 광고를 많이 보시잖아요. 그 좋은 화장품을 썼다고만 해서 절대 그런 뭐 광고에 나오는 연예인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화장품에서 말하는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 화장품을 어떻게 썼는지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저의 영상을 보시고 한번 조금씩이라도 따라해 보시고 나서 달라진 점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광고에 나오는 그런 연예인들의 피부 이런 거는 거의 좀 많이 과장됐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연예인들은 뒤에서 엄청나게 많이 관리하는 거 알고 있으시죠? 원리를 정확하게 아시고 여러 가지들을 내가 골라서 나한테 맞춰서 사용할 수 있을 그날까지 빛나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궁금하셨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네이버 온라인 스킨케어에 피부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피부 상담은 무료이기 때문에 엄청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영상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